1960년 3월 15일 자유당 정권의 부정선거에 항거한 우리 마산 시민들의 자유민주 정의의 정신이 이곳 3.15 의거 발원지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현장을 돌아보면서 3.15 의거가 우리 대한민국의 최초의 유혈 민주화 운동이었다. 그렇게 본다면 3.15 의거의 역사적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이제 3.15 의거는 단순한 4.19 혁명의 발원 운동이다, 이렇게 역사적으로 평가할 것이 아니라 3.15 민주혁명 그 자체였다. 이제 의거를 혁명으로 승화시킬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